지금 안 돼. 아우라 아우라 너무 떨어져 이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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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형 왜 1번 하라 했어? 2번 하라 하지.
오케이, 블레이드 게임.
가, 가위바위보 해야지.
아 내가 이겼어.
그래서 재밌어.
오. 아. 야.
야 니네도 룰 똑같아? 무조건 시간 받아 해야 돼?
취업 뛰시는데 고민을 해. 존나 존나 센 거 하나.
아. 여기 개좋댔다. 맞아 형.
응.
카인드 맨날 했잖아. 어, 했잖아.
아,
와.
어.
오랜만에 도파민 터져.
아니 얘 안 되는데? 안 걸린 거 아니냐 방금?
어? 그 새끼.
방금 넘어갈 뻔했는데 억지로 이렇게 뺐어. 아 그래? 뭐
오! B. 오!
아까 이렇게 타지 새끼. 아니 근데 갑자기 자신감 존나 붙었어.
아 지금 해볼만 하거든. 해볼만 해 지금.
아까는 존나 아, 아 이거 아뭐 이거.
광명의 자존심.
오. 오늘야 말리면 안 돼.
야 안산은 다 필요 없어. 자신감만 있으면 돼.
죽으면 죽는 거지 뭐 이거.
아이. 아 근데 실제로 안산 애들이랑 블레이드 게임 하면은 한 번도 안 해본 기술인데 그냥 던져. 씨발.
아!
도파민에 지금 절대 절대
와!
와 와 와.
야 미쳤다 진짜.
야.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와 씨.
와.
존나 심지어 그랩 잡고 존나 때려.
야 너 입금이었어? 어, 깜짝 놀랐어. 와, 야.
야 아까랑 너무 틀린 거 아니냐?
야, 아까 이거 했으면 얘네 다 졌지.
야, 내가 말했지 실력은 중요한 게 아니야 자신감만 있으면 돼.
밀렸어 벌써.
기세 기세 눌렸어 지금. 지리긴 했어.
아니 이거 약간 인컵 때 보는 것 같아.
안 꼈어 안 꼈어 괜찮아 한 번 더 할 수 있어. 안 꼈으면 다시 할 수 있어. 어 지렸다.
아니 근데 이미
이건 진짜 못할 것 같아.
아 현이 형 역시 역시 안산.
어, 형 광명의 자존심 이렇게 무너지는 거야?
아 씨발.
예. 어 진정해. 아 애들이 다 안산 오니까 다 안산화 되네요 애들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좀 더 코피 난다 이거.
오!
와, 와, 뭐야? 무슨 기술이야? 무슨 기술이야? 무슨 기술이야? 무슨 기술이야? 형 지렸다.
LPC LPC 하려 했다고. 와 진짜 뒤지는 줄 알았다 나 진짜.
와 disaster fake landing이야 뭐야? 와.
아. 초반에 도파민 너무 많이 나왔어.
오!
야 이제 모른다.
어, 이제 모른다.
이제 모른다. 오! 자 나온다. 자 나온다.
야, 야 괜찮아. 판정승이 아니라 KO패 될 수도 있어. 어. 지금 저 상태면 KO패 가능해. 지금.
Backflip out 할 수도 있어요 진짜.
오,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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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오. 야 이것도 박빙이네 이것도. 아 씨.
좋아하지 않는 내가 지금 딱 하나 생각나는 게 예전에 족밥 되는 게 제일 재밌다고.
외로 이제 족밥들이 목숨 걸고 다니까
어, 그니까, 그니까, 어, 그니까. 내가 족밥을, 어, 족밥을 벗어날 수 있다는 생각에.
누가 덜 족밥이냐 이게 진짜 중요한 거야. 족밥이 다 썼어.
나 오늘 교훈을 많이 얻고 간다. 와! 와, 지렸다. 와, 이거 뭐야? 야, 아직 남았네.
이게 미친놈이네.
야, 아직 남았네.
야 이거 내가 아까 했던 것처럼 그래도 민 거보다 날아간 게 더 멀어.
씨발. 와.
할 줄 알자. 진정하라고. 안 좋은데.
안 주면 돼. 그냥, 그냥 해.
어.
어정쩡하게 날리면 안 돼. 확실하게. 확실하게. 둘 다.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에이.
아니야, 아니야.
진짜 좋았었는데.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지금 어떻게 되는 거지?
B L A T.
PLA. 아, 오케이. 뭐 하라고 이제?
랩탑 하는 거 아니야?
아, 졸라 재밌네 이거. 아씨.
어, 존볼리너처럼
저 이게 베리에이션을 아니까 이게 존나 웃겨요 이게. 진짜.
그리고 기대돼. 어, 아직도 강제 성장 중이야. 아니, 야, 나, 나, 나는 왜 더 웃기냐면은, 나 예상했어. 내가 아까 뭐 얘기하지, 뭐 얘기하려고 그러면 볼리너 얘기하면서, 야, 이 새끼, 이레전 소울트 리버스 아웃 하는 거 아니야? 이러는데, 씨발, 바로 이레전이야.
미친놈이.
아, 그, 존 볼리너 시그니처 그거 있어요. 이레전 소울. 어, 어.
아, 진짜 미친놈이.
나는 표정에서 보였어. 표정.
어. 실패야?
어, 아니, 세 밟았어, 세 밟았어.
아. 야, 근데 할 수 있어. 지금 도파민이면 성공할 수도 있어.
야, 네가 존 볼리너야. 오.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신감이야, 자신감. 아, 다 왔어, 다 왔어. 야, 여기서 이렇게 쳐서 그래. 좀만 떨어져, 좀만 떨어지면 돼.
아니 보통 저렇게 되면 안 돌리지 않아? 야.
오!
어, 씨.
걸려도 문제인 것 같은데 저.
야, 지금.
Front flip out 할 것 같은데.
야, 저 정도면은 빙의해서 타는 거야.
지금 존볼리는 들어왔어요.
어, 들어와 있어, 지금. 빙의해서 타는 거야. 저 제정신이 아니야.
영어로 얘기해 잘하네 이제.
아. 아니, 아니, 할 수 있어. Is that it?
UC. 그다음 뭐죠?
이게 아마 마지막 마지막일 것 같아요.
가자. 인생의 마지막일 수 있다.
아니, 저 상황이 진지한 것도 너무 웃기네.
너무 가까워 박스에.
야, 봤어? 야, 쟤 앞발 경련 일어났어, 지금.
에, 아니, 여기 이렇게 대각선으로 와야 돼 대각선.
어. 수호 갖고 지금 발이 경련.
와. 와. 와 진짜 잘 살았다. 와.
와, 요즘 애들 다 good shape야.
어, 와.
야, 씨, 너 10년만 더 늙었으면 너 방금 그거 받은 거야.
이빨 없어.
어, 어, 그, 그 연령대 스케이터들은 그렇게 못 shape해.
<laughs> 이빨 없어. 방금도 네가 조금.
조금만 덜 밀었잖아. 그냥 이빨이야.
어, 어.
그래, 예, 솔직히 이래저래 넘어갔다.
저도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넘어갔다. 아, 아니야, 근데 건진 그 까임이 중요한 거야. 곰볼리노 프로 모델에다가
어.
은호 형, 광명의 자존심.
육항 5 트루솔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
바이오 바이오 이렇게 돌면서 와, 씨 그거 하면은 미친놈이. 오, 오, 오!
엘탑 아니야, 엘탑?
아!
아 말리면 안 돼요. 이럴 때일수록 끌어올려야 돼.
아, 그냥
지금 점수 어때요?
B L A G L B.
예.
아!
까비 까비.
B. 야, 라스트.
이렇게까지 결과가 될 거를 상상도 못했네.
야, 씨.
따라올 수 있어.
아, 근데 시작부터 얘 도파민 미쳐가지고.
제 표정 봐. 지금 우리가 무슨 얘기하는지 안 들려.
야.
아,
야, 거의 너 지금 세 개 구했어, 지금.
어, 어, 어.
표정을.
아 뭐하지?
이제 마지막 핑거 스냅 한 번만 하면 돼, 이제.
이제 할 게 없는데? 어, 어. 야, 어, 지금이라도 빨리 가서 트로피 만들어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빨리 가서 어디 가서 뭐라도 좀 주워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게 뭐라고 춘천대회보다 재밌어, 이게. 블레이딩 야, 금색 라카 사와, 빨리.
Blading battle.
오.
오. 존나 호기로.
예, 예, 예.
아.
오! 뭐야? 연습은 top에 들어있고 왜 L탑을 던져? 아니 팔이
이게 지금 마음에 마, 마음에 안 들어요.
야, 연, 연습 왜 한 거야, 그럼?
그러니까 원래 꽂아주고 해야 돼.
오! 와! Alley-oop 미슈!
저 이거 한 번도 안 했어요.
도파민이 넘쳐. 아. 원래 이렇게 사람이 쫄려 있을 때 다치지.
예.
저런 미친놈인 상태에서는 어떻게 떨어져도 안 다쳐.
BL 대 1.
어? 오! 야, 이거 뭐야? 성공한 거 아니야?
성공.
어.
어 이거 성공이지.
이것도 안 해봤는데.
도파민 끝났어 이제.
이제 말을 하네.
도파민 끝났어.
아니 엘타브 어쩌고 그것보다 이게 제일
나도 이거 못해. 나도 이거 무서워. 야 이거 무서운 기술인데 이거. 오. A A E L A E L A D. 와. 아, 뭘 생각해? 그냥 못하는 거도 자신 있게 던져 그냥.
나 이런 게임 너무 좋아.
아. 야, 쌤쌤이다 이제. 아. 마지막 기회다 너 진짜 이제 마지막 기회야.
BLA고 BLAD지.
아 D D.
아, 둘 다 DD야? 야, 여기까지 왔다고?
오.
아니, 저런 대사가 너무 귀여워. 제로카인드.
이니 죽여놓고 가는 거야.
제로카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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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로카인드 안 했죠?
이 새끼 노렸네. 기 죽일라고.
전형적인 저 안산인 애들 다. 야! 야, 진짜! 야!
아 좋아 좋아. 야.
야, 오늘, 오늘 너를 다시 봤다, 내가. 아, 이게 안산인, 어, 근데 그냥 이제 다시 보면 될 것 같아.
할 수 있어, 은호야. 할 수 있어. 잘 보이잖아. 잘 보이잖아.
그냥 kind보다.
어, 쉬워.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무조건 건다야.
쫄지 않으면 돼.
와!
와! 한 번 더, 한 번 더.
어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한 번만 더.
한 번 더. 한 번. 몸만 살짝 빼.
야, 이거만 넘기자, 이거만 넘기자.
몸만 살짝 빼. 야, 너 이거 하잖아? 그러면은 이제 몰라, 진짜. 몸만 살짝 빼. 와, 진짜 미쳤다.
와, 미쳤다.
와!
미쳤다. 아! 야, 나 그라인드 킹덤보다 이게 더 재밌어. <laughs> 진짜로. 진짜로.
와, 미쳤다.
와.
와.
이거 싱글 레일
얘한테 물어봐.
아 근데 아닌 것 같아.
어. 야, 진짜, 야, 이거 짜고, 야, 대본이 있어도 이렇게 못한다. 와, 씨. 미쳤다, 이거.
아. 어. 다시 너한테로 왔다.
야, 빨리 기술이라고 우겨. Topside Sunny Day였다고.
어, 근데 저거 옛날, 완전 옛날에 있었잖아요.
Topside Sunny Day.
이제 왜 이렇게 웃겨?
와!
와, 씨발! 와!
야, 이거 힐 바이트 난 거죠 방금. 야, 근데 깝이다.
아 이거
잘 걸렸는데. 와! 깔끔했다 이거.
하프를 못 하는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렵게 생각하지 마. 야, PC를 하는데 이거를 못 하는 게 말이 돼? 오! 살았어! 살았어!
했어, 했어, 했어.
야, 야, 성공도!
야.
야.
야. 와, 지렸다.
야, 이 기술이 뭐라고 존나 스펙타클해 보이냐, 이게.
야, 씨발.
진짜 어떻게든 안 죽으려고.
와. 야, 이건 리스펙 한다, 진짜.
스펙타한다, 이거.
아! 아 왜?
아니, 씨발, 앵글소리 저렇게 위험한 기술이었어? 오늘, 오늘, 야, 씨, 버럭 갈 뻔하네.
와!
아.
깔끔했다.
아직 몰라.
할 수 있어, 은호야.
할 수 있어.
어, 그렇게 들어간다고?
어, 그렇게 한다고?
그게 훨씬 어려워.
그, 그렇게 한다고?
어떻게 하는 거야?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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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어느 색 보고 그렇게 해서 걸어야죠.
열어놓고 가야지, 이렇게 이쪽 보고 가야지. 어. 안 쪼면 돼, 이것도.
그냥 이것도 안 치면 돼.
어, 자세는 걸릴 것 같은데.
이지하잖아.
와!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이거 하면 이제 진짜 진짜. 다 왔어, 다 왔어.
간다.
첫 발만 맞추면 돼, 첫 발만.
어, 쫄, 쫄지 마, 쫄지 마.
오케이 오케이.
야, 존나 박빙이었다, 근데 진짜.
아 오늘 스킬이야.
아, 축하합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아, blading bottle.
어.
아.
안산은 살아있다!
Blading bottle.
역시 안산.
고생했어.
한 판 더.